샬롬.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을 묵상하시는 우리 효성교회 모든 복사꽃 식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등장해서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는 이유는 오늘과 내일 말씀을 보면 에서의 족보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의 말씀을 읽다 보면 유독 족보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한 번쯤은 왜 족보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많이 기록되어져 있을까 궁금하셨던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족보의 이야기를 묵상하는 것은 많이 또한 힘들고 어려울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성경에서 왜 족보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기록해 놓았을까를 한번 살펴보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족보는 첫째로 성경이 신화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임을 이야기합니다. 신화는 보통 옛날 옛적에로 시작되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더라 라는 이러한 패턴으로 끝나는 것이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인 이름 그리고 나이 등 정보가 담겨 있는 인물들의 가계도가 있다라는 것은 그 인물들을 중심으로 한 역사가 실제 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의미해 보이는 이 족보들을 통해 성경이 역사적 사실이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여 날마다 그 말씀과 동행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둘째로 족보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나타난 신실성, 곧 구원 계획의 연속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족보는 대부분 예수님의 육신의 혈통 가계도입니다. 사탄은 아벨을 죽이는 것으로 시작해서 헤롯을 통해 예루살렘 근방의 유아들을 죽이기까지 이 구속사를 단절시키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셋이라는 아들을 주시고 오실 메시아의 계보를 끝까지 이어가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구속의 역사가 단절되지 아니하고 연속하여 흘러가게 하십니다.
바로 족보는 그 약속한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와 신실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복사꽃 모든 식구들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먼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으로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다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에 어떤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식하여 날마다 그 말씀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작은 역할이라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복사꽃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